함께합니다. 자, 경기 시작 전까지는 엄청나게 비가 퍼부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빗줄기가 좀 줄어들어서 경기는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사실 뭐 경기가 혹시 열리지 못하면 어떨까 걱정을 했어요. 또 저 개인적으로 또 우산 안 가서 <laughs> 했는데 어쨌든 뭐 경기
좋은 기회! 아, 이게 들어가는군요. 멋진 골! 대단합니다. 자, 기다리던 첫 골, 기가 막힌 슈팅이 나옵니다. 기가 막힌 골 기록합니다. 토니 크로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 0이 됩니다. 자, 줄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 위치라면 크로스 가능합니다. 회심의 발리 슈팅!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 소리가 워낙 커서 방금 헤드폰 볼륨을 높였다가 내렸다가 했는데 정말 대단한 열기입니다.
네.
여기서 슛! 그대로 골망을 가릅니다. 2대 0이 됩니다. 바란. 네, 백힐 절묘합니다. 기술 대단한데요. 코케. 자, 받쳐줄 선수가 다가옵니다. 휠. 자, 빠집니다. 좋습니다. 강력한 슈팅. 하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막힙니다. 코케. 이스코. 기막힌 공격 전개입니다. 자, 머리로 패스 정확합니다. 토니 크로스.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자, 슛하는데요. 골! 자, 이렇게 되면 승패를 거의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 수비 쪽에는 좀 그러겠지만 이렇게 되면 승패를 돌리긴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야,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상대 수비에 지금 압박이 대단했는데 이걸 뚫어내면서 골을 만들어냈어요.
공수가 전환됩니다. 이스코, 은존지, 은존지, 이스코. 슛하나요? 최고의 수비입니다. 골키퍼 멋진데요. 지우. 좋은 패스입니다. 하우진밍, 펠레, 코케, 휠, 이스코. 동료 앞에 있습니다. 절호의 찬스. 자, 수비 좋은데요. 제 몫을 해냅니다. 이스코. 날카로운 슈팅. 아, 간발의 차로 골포스트를 벗어납니다.
아, 저런 플레이를 할 선수가 아닌데 좋은 찬스를 허무하게 날려버리네요.
지우. 자, 주심이 전반전 종료 신호를 보냅니다. 경기 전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전반전만 보면 역시 골리앗이 다윗을 엄청나게 밀어붙였습니다.
완전히 압도한 그런 이제 경기였어요. 뭐 수준차가 좀 많이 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 흐름이 후반전에 뭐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마르셀루, 스티븐 은존지. 자, 여기서 슛! 골키퍼 잡을 수 있습니다. 공 흐르면서 소유권 넘겨줍니다. 알바, 알바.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코케, 이스코. 여기서 슛! 골키퍼 멋진 선방. 자, 이번엔 상대에게 의도가 보였습니다. 헤이고. 플레이가 끊깁니다. 공 뺏깁니다. 마르셀루, 빌, 코케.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마르셀루. 때마침 동료가 달려옵니다. 빌. 태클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디에고 타르델리. 좋은 패스입니다. 하우진민. 타르델리. 자, 중앙 쪽에 받쳐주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리즈만. 급하게 걷어냅니다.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선수 교체를 통해서 변화를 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즈만, 마르셀루. 오른쪽 측면에 동료가 있습니다. 마르셀루. 아, 멋진 플레이. 수비 따올립니다. 왼쪽에 동료가 있습니다. 찬스인데요. 아일린의 인터셉트. 네, 약간 방심했습니다. 상대팀이 공 가져갑니다. 토니 크로스. 네, 돌려받는 패스. 라파엘 바란. 자, 혼자서 무리할 필요가 없죠. 이스코, 알바. 여기서 슛! 그대로 골망을 가릅니다. 경기 막판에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하면서 간격을 더 벌립니다.
자, 오늘 경기 내내 뭐 상대를 압도한.
자, 오늘.